안녕하십니까. 양산부산대학교병원 호흡기내과 여혜주입니다. 이번 강의는 기계환기 치료 중인 환자에서 재활에 관한 내용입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왜 기계환기 중 재활이 필요한가? 기계환기 중 신체 재활은 어떻게 진행되는가? 성공적인 weaning을 위해 어떤 재활이 도움이 되는가입니다. 중환자 치료가 빠르게 발전하면서 인공호흡기 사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체 입원 환자 중 6%에서 인공호흡기를 사용하고 있고, 인공호흡기가 필요한 환자들은 대부분 진정을 사용하며 진정이 장기간 유지되면 섬망이 생기기 쉽고 의식을 깨우면 인공호흡기와 환자 사이에 비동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사이 근육은 급격히 약해지며 특히 호흡근과 하지 근육은 하루에 5%까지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폐기능은 회복되더라도 근육이 약해져서 호흡기를 떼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며 기계환기 기간이 길어지면 호흡근 위축이 더 심해지고 weaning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환자실에 입원해서 인공호흡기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환자의 근소모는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48시간 이상 기계환기를 받은 환자의 40%는 7일째 rectus femoris 근육의 괴사를 보였으며 골격근 손실이 진행될수록 최소 5일 이상 기계환기를 받은 환자의 65%에서 임상적으로 유의미한 근육 약화가 나타납니다. 이러한 근육 손실은 기계환기 기간을 늘리게 됩니다. 근위축과 약화는 사지 근육뿐만 아니라 호흡근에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5일간 기계환기를 시행한 환자에서 횡격막의 힘이 평균 32% 감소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기계환기 사용 시 호흡기의 탄성력과 저항력이 증가하면서 호흡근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지며 호흡근 위축은 단순히 근력 감소만이 아닌 수축 단백질의 칼슘 민감도 저하, 단백질 합성 감소, 그리고 근섬유 단백질의 산화 손상 등 복합적인 기전으로 발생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빠르게 일어나서 근육 활동이 멈춘 후 6시간 이내에 단백질 합성이 저하되고 빠르면 18시간 내에 낮은 안정 상태에 도달합니다. 횡격막의 위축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를 보시면 뇌사 장기 기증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인공호흡기를 18시간 이상 받은 경우 횡격막의 수축 섬유가 57%까지 감소하였습니다. 이처럼 횡격막의 위축은 빠르게 발생하며 인공호흡기의 weaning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기계환기 동안 대부분의 호흡은 기계가 대신하기 때문에 횡격막과 보조호흡근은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근육이 위축되고 weaning 단계에서 자발호흡을 다시 시작할 때 실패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임상적으로 weaning 실패는 빠르고 얕은 호흡, 자발호흡 시 빠른 피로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계환기 중 재활은 단순히 움직이게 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근육 손실을 줄이고 호흡근과 사지 근력을 유지하여 기능 회복을 촉진하며 인공호흡기 조기 이탈을 가능하게 하고 입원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재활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인공호흡기 시작 1, 2일 내에도 적절한 평가와 팀 접근만 있으면 신체 재활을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조기 재활은 근육 위축을 줄이고 근력을 향상시키며 인공호흡기에서 더 빨리 벗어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섬망을 줄이고 입원 기간과 재입원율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연구는 장기간 인공호흡기를 사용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조기 재활이 실제로 횡격막 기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초음파를 이용해 횡격막의 움직임과 두께 변화율을 측정하였고, 연구에 따르면 인공호흡기 사용 4일째부터 횡격막의 움직임과 두께는 유의미하게 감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조기 재활을 시행한 군에서는 횡격막 움직임과 두께의 감소가 유의하게 적었으며, 이로 인해 조기 재활이 횡격막 기능 저하를 예방하고 기계환기에서 성공적인 이탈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24년 오스트리아와 독일의 전문가들은 생리적 안정성이 확보되면 즉시 조기 재활을 시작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기계적 환기 시작 72시간 이내 시작된 여러 연구에서 기능적 독립성, ICU 및 병원 재원 기간 단축, 섬망 없는 날 및 인공호흡기 없는 날의 증가를 보였습니다. 반면 5일 이상 지연된 경우 이러한 효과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인공호흡기 전에 기능적으로 의존적이었던 환자들에서도 조기 재활은 운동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었고, CRRT나 ECMO를 사용 중인 환자에서도 안전하게 재활이 가능하였습니다. 신경 중환자의 경우 VAP 및 재원 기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잠재적인 위험과 이점을 고려하여 판단이 필요합니다. 조기 동원의 적절한 강도와 기간에 대한 근거는 아직 부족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서 있는 자세와 같은 능동적 운동은 ICU acquired weakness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며 동원 수준이 높을수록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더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ICU 입원 5일 이내에 스탠딩을 달성한 환자는 병원 퇴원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동원 용량이 높을수록 ICU 및 병원 재원 기간이 감소하고 퇴원 후 기능 저하 및 사망 위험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루 30분 이상의 동원 기간은 6개월 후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확인된 바 있으며 40분 이상의 동원이 ICU 퇴원 시 기능적인 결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RCT 연구 결과는 실망스럽습니다. 조기 mobilization과 usual care를 비교했을 때 생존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더욱이 조기 재활을 시행한 환자들에서 부작용 발생이 더 많이 나타났고 혈압 저하, 부정맥, 산소 포화도 저하와 같은 문제가 가장 흔하게 발생하였습니다. 따라서 과도한 동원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으며 조기 재활은 안전 기준을 충족할 경우 선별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적절한 타이밍과 강도 조절이 핵심이며 재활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평가하고 그에 맞는 타이밍과 강도 조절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재활을 시작할 수 있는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FiO2가 0.6 이하, PEEP 10 이하, 중심동맥 혈압이 65에서 110 사이, 승압제 상승이 없고 산소 포화도가 88% 이상, 호흡수가 35회 이하, RAS가 마이너스 2 이상일 때 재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공호흡기 중 조기 재활의 부작용은 많게는 약 4%에서 보고되었습니다. 침상의 활동 중 자가 발관한 사례는 단 한 건에 불과하였으며 영양 공급 튜브나 동맥 카테터, 인공호흡기 분리 등의 부작용이 0.3%에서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망이나 심정지, 낙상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재활을 시작하기 전에 환자의 전반적인 임상 상태를 철저히 평가해야 합니다. 특히 혈역학적 불안정, 중증 저산소증, 호흡성 산증, 대량 출혈, 응급수술 직후 근이완제 지속 투여가 필요한 경우 재활은 연기하고 주기적으로 재평가가 필요합니다. 재활 단계는 병원마다 다를 수 있으며 양산부산대학교 병원에서는 환자의 의식 상태와 근력에 따라 6단계의 재활 체계를 적용합니다. 호흡과 심혈관 예비력을 먼저 평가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강도로 재활을 시작하며 이러한 요소들이 재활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재활 단계는 환자의 상태에 맞춰 점진적으로 운동 범위를 확장합니다. 레벨 1에서는 의식이 없거나 협조가 어려운 환자에게 신경근 전기 자극과 passive ROM을 적용하여 근육의 위축을 방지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레벨 2에서는 의식이 있는 환자에게 active ROM과 자전거 운동을 통해 자가 운동 능력을 증가시키고 근력을 향상시킵니다. 레벨 3에서는 환자가 20분 이상 앉아 있을 수 있을 때 침대 가장자리에 앉기 시도를 통해 자세 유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점차적으로 일상적인 이동을 준비합니다. 레벨 4부터 6까지는 환자의 독립적인 이동 능력을 중점적으로 향상시키는 단계입니다. 레벨 4에서는 휠체어 이동과 앉았다 일어나는 훈련을 통해 환자의 자가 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레벨 5에서는 도움 없이 일어서기와 제자리 걷기를 통해 독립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기릅니다. 레벨 6에서는 10m 이상 보행을 목표로 하여 환자가 일상생활에서 실제 보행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재활 중에는 실시간으로 산소 포화도, 호흡수, 심박수, 혈압, EKG 등을 모니터링하고 환자의 표정이나 호흡곤란, 불편감 여부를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재활 중 다음의 기준이 하나라도 발생하면 즉시 중단해야 하며 문헌에서 중단 기준을 비교한 연구는 없지만 환자의 전반적인 임상적 증상을 충분히 고려하여 안전하게 진행합니다. Weaning은 인공호흡기 중단과 자발호흡으로 전환 과정을 의미합니다. 기계환기에서 점진적으로 호흡기 지원을 감소시키고 환자가 자발호흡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며 이 과정에서 중요한 단계는 spontaneous breathing trial로 이를 통해 환자가 자발적으로 호흡할 수 있는지 평가하고 그 후 extubation을 고려합니다. Weaning 과정은 난이도에 따라 다르게 분류되며 단순 weaning은 첫 번째 평가 후 바로 인공호흡기를 중단할 수 있는 경우, 어려운 weaning은 첫 번째 평가 후 7일 이내 3번의 SBT 시도 후에 성공하는 경우, 장기 weaning은 첫 번째 평가 후 7일 이상 3번 이상의 SBT 시도 외에도 인공호흡기 중단이 어려운 경우입니다.
오늘날 고령 인구, 암 환자, 그리고 신경근 질환 환자 등 frail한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기관삽관의 15%가 7일 이상 인공호흡기를 필요로 하며 13%는 3주 이상 인공호흡기를 필요로 합니다. 특히 고령의 경우 10일만 침상 안정을 해도 1.5kg의 전신 근육량이 감소하고 근력도 15% 감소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 인공호흡기 사용 환자의 수를 증가시키고 기능 저하 및 병원 재원 기간 증가, 재입원율 상승 등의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Vent weaning이 어려운 이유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진정제 사용과 환자의 협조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sedation protocol이 미흡하며 weaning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장기간 기계환기로 인한 횡격막 위축이 발생하면서 자발호흡 시 필요한 부하를 호흡근이 감당하지 못하게 되며, 셋째, 기저폐질환이나 인공호흡기 유도 폐손상이 있으면 자발호흡이 어려워집니다. 넷째, 심장기능 저하로 폐울혈이 발생 시 호흡곤란을 유발하며 weaning 중 심부전 악화가 우려됩니다. 다섯째, 분비물이 많거나 기관지 경련, 기도 협착이 발생하면 자발호흡이 방해를 받으며 영양 상태가 불량하거나 단백질 부족, 그리고 대사성 이상은 호흡근 기능을 저하시켜 weaning을 어렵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재활팀 인력 부족과 다학제 커뮤니케이션 부족은 weaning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따라서 vent weaning은 단순히 호흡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전신 상태, 호흡기계, 심혈관계, 의식 상태, 영양 상태 등을 통합적으로 평가하고 관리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공호흡기 중단, 즉 weaning의 성공을 위해서는 기저질환이 호전되고 의식이 명료하며 전신 상태가 안정되고 호흡근 기능이 적절해야 합니다. 호흡기 기능은 weaning의 핵심 요소로 여러 지표를 통해 평가할 수 있으며 RSBI, 즉 빠르고 얕은 호흡 지수는 가장 널리 쓰이는 지표로서 105 미만일 경우 weaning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외에도 MIP나 PCF, 횡격막 초음파 등이 weaning 가능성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MIP 최대 흡기압은 환자가 최대한 깊이 숨을 들이쉴 때 발생하는 음압을 측정하는 도구로 호흡근 기능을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경근 질환이나 ICU acquired weakness가 있는 환자에서 조기에 호흡근 약화를 감지할 수 있으며 폐 용량이 흡기근이 50% 이상 약화되어야 비로소 감소하기 때문에 기본 폐기능 검사보다 MIP가 더 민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인공호흡기 환자에서 MIP 측정은 쉽지 않은데 전용 커넥터를 따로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제약이 있습니다. 최근 횡격막 초음파는 비침습적이고 반복적인 검사가 가능하여서 인공호흡기 중인 환자의 weaning 성공 예측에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횡격막은 호흡의 핵심 근육으로 그 기능이 저하되면 발관 실패 가능성이 높고 연구에 따라 횡격막 움직임은 일반적으로 10에서 14mm 이상이면 weaning 성공과 연관이 되며 횡격막 두께 변화율은 28% 이상일 때 발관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RSBI와 비교했을 때 횡격막 움직임이나 두께 변화율이 더 민감하고 특이도 높은 지표라는 연구도 다수 보고된 바 있어 호흡근 기능 평가의 정량적 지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측정은 환자가 바로 누운 자세에서 전측 늑간 부위에 탐촉자를 대고 수행하며 호기말과 흡기말의 두께 측정, M mode를 이용한 상방, 하방 굴곡거리 측정으로 횡격막 움직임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hand grip strength가 weaning 실패와 관련이 있다는 연구가 보고되었습니다. Hand grip은 기기만 있으면 비교적 측정이 간단하며 연구에 따르면 hand grip strength가 11kg 이하일 때 weaning 실패와 관련이 있습니다. 즉 근력 감소와 호흡근 약화가 밀접한 관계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인공호흡기 이탈을 위한 weaning 과정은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하며 기저질환이 호전되면 SAT를 통해 진정제를 중단하고 환자의 의식 수준을 확인합니다. 이때 협조가 가능하면 다음으로 SBT를 시행하여 자가호흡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SAT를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safety screening을 통해 안전성을 점검해야 합니다. SAT 중 환자가 불안해하거나 호흡이 불안정해지고 산소 포화도가 저하되거나 부정맥이 발생하면 실패로 간주되며 이 경우 진정제를 절반 용량으로 재시작하고 환자의 상태가 안정된 후 다음날 반복적인 시도를 시행합니다. SBT는 환자가 인공호흡기 없이 스스로 호흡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중요한 검사로 안정성을 확인한 후 시행하며 검사 중 호흡수 증가나 산소 포화도 저하, 의식 저하 등이 나타나면 실패로 간주하고 즉시 full support를 제공합니다. SBT는 T-piece나 PSV 방식으로 시행할 수 있으며 여러 연구에서 PSV가 더 효과적이라고 하였습니다. Cochrane Review나 JAMA 연구에서 PSV가 발관 성공률을 높이면서 안전하다고 보고하였고 최근 메타 분석에서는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없다는 결론이 있기 때문에 환자 개별 상태에 맞는 접근이 요구됩니다. NEJM의 최근 RCT에서는 발관 실패 위험이 높은 환자를 대상으로 PSV와 T-piece 방식의 자발호흡 시험을 비교하였습니다. 두 군간 인공호흡기 없이 생존율에는 차이가 없었고 재삽관율도 유사하였습니다. 심정지 또는 호흡정지 발생 빈도는 T-piece군에서 다소 높았으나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없었습니다. 이 결과는 발관 실패 고위험 환자에서 특정 방식의 우월성을 입증하기보다는 임상 상황과 의료진의 경험에 따라 보다 익숙한 방식으로 자발호흡 시험을 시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가호흡이 되면 extubation이 가능할지 평가하게 되며 최대 기침 유량은 기침 능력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PCF는 특히 기관삽관 중에도 측정이 가능하며 60리터 per minute 미만의 경우 발관 실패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입을 통해 측정하였을 때 160리터 per minute 이하는 비효율적 기침으로 간주되며 신경근 질환이나 호흡근 약화 환자에서 호흡기 이탈 실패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weaning을 고려할 때 기침 능력 평가를 반드시 포함해야 하며 결과에 따라 적극적으로 기침 보조 전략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Weaning 및 extubation을 진행하기 전에 각 병원에 맞는 체크리스트가 필요합니다. Weaning 준비가 되었는지, 자가호흡이 가능한지, 그리고 발관이 준비되었는지 확인하며 이 체크리스트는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평가하고 안전하게 weaning을 진행하게 합니다. 체크리스트는 환자 상태에 따라 세부적으로 조정이 가능하며 각 병원의 프로토콜에 맞춰 실행되어야 합니다. 재활은 단순히 보조적인 역할이 아니라 weaning의 핵심 전략으로 작용합니다. 호흡근 재활과 사지 근력 회복이 병행되면 자발 호흡 능력이 향상됩니다. 조기 동원은 폐기능뿐 아니라 전신 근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되며 호흡근 강화와 분비물 제거는 자발 호흡을 돕습니다. 호흡 재활은 비정상적인 흉벽 운동을 정상화하고 허탈된 폐의 환기 능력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과정으로 인공호흡기 환자에서 호흡 재활은 분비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무기폐와 폐렴을 줄이며 폐용적 유지 또는 모집을 도울 수 있습니다. 호흡 재활은 환기와 산소 공급 최적화, 순응도 및 환기 관류 불일치 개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호흡 일을 줄이고 인공호흡기 의존도를 감소시켜 잔여 기능 개선과 호흡 근육의 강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흡기근 훈련은 흡기 근력과 호기 근력 모두를 향상시키며 환기 및 이탈 기간을 단축시킵니다. 역치 부하는 훈련 강도를 설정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최대 호흡 압력을 기준으로 측정하고 보통 MIP의 20에서 50% 사이로 설정을 합니다. 하지만 인공호흡기 환자에서 MIP 측정이 어려운 경우 환자가 약간 힘든 정도로 느끼는 강도로 조절을 하며 초기 낮은 저항에서 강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훈련은 세트당 6에서 10회의 호흡으로 5세트를 하루에 1에서 2회 실시하며 환자의 흡기 근력이 향상됨에 따라 점차적으로 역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중환자에서 IMT 시작 기준은 다음과 같으며 인공호흡기 사용 중 의식이 있고 협조가 가능하고 PEEP 10 이하, FiO2가 0.6 이하일 때, 호흡수가 25 미만일 때, 자가호흡이 가능할 때 시도할 수 있으며 weaning을 최근에 한 환자에서도 IMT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심호흡 운동과 유도 폐활량 측정법은 extubation 후 재삽관을 예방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환자의 횡격막을 이용해 음압을 생성하고 폐 동원을 개선하여 무기폐 회복을 돕습니다. 심호흡 운동은 산소 공급을 개선하고 기능적 잔기량과 일회 호흡량을 증가시키며 분비물 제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Manual hyperinflation 수기 과팽창 기법은 인공호흡기 환자에서 ETT나 tracheostomy 환자 모두에게 적용이 가능하며 기계 환기에서 분리한 후 천천히 깊은 흡기를 유도하고 1에서 2초간 흡기 정지 후 빠르게 호기를 유도하여 분비물을 이동시킵니다. 이를 여러 차례 반복 후 흡인을 시행하며 이것은 기도 내 분비물이 많을 때, 폐 순응도가 저하되었을 때, 무기폐 발생, 수술 후 폐합병증 예방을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시술 중 산소 포화도 및 심박수, 혈압 등을 모니터링이 필요하며 과도한 압력은 기흉 등의 폐 손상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높은 PEEP이 필요한 환자에서는 신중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체위 배액의 목적은 분비물 정체 방지로 이를 통해 폐렴과 무기폐 예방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인공호흡을 받는 환자는 30도 이상의 앉은 자세에서 흉곽의 변위가 증가하고 그로 인해 기능적 잔기 용량과 산소 공급이 개선됩니다. 또한 호흡률이 감소하며 분당 환기량, 호흡수, 1회 호흡량 및 흡기 유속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편측 폐질환 환자의 경우 영향을 받은 폐를 가장 위쪽에 두면 폐 동원과 배액이 촉진되어 폐기능과 무기폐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공호흡기 환자에서 성공적인 weaning을 위해 다학제팀의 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협력하여 환자의 상태를 다각도로 평가하고 치료하는 것이 필요하며 팀 간 긴밀한 커뮤니케이션은 weaning 성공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요약하자면 기계환기 중에서는 초기부터 재활이 가능하고 환자 상태에 맞춰 조기 개입이 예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 단계별로 점진적인 재활이 필요하며 모든 재활 과정에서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체계적인 방법으로 진행해야 성공적인 weaning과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